안녕하세요. 건강생활입니다. 오늘은 다육이가 아니죠? <laughs> 여기는 어딜까요? 여기는 여수밤바다랍니다. 너무 이쁘네요. 바람도 시원하고 이렇게 여수 밤바다를 보고 있답니다. 공연도 해요. 버스킹 공연. 아쟁인가? <laughs> 그 아쟁은 익숙하지 않아서 안 보고 혼자 이렇게 그냥 바다를 보면서 <laughs> 이렇게 영상을 잠시 담아 본답니다. 유람선 조명이 화려하죠? 엄청 화려해요. 마음 같아서는 저 유람선을 한번 타보고 싶지만 그냥 이렇게 보는 걸로만 <laughs> 지금 가만히 서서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멍 때리고 있어요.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고 좋네요. 혼자 이렇게 멍 때리고 서 있다가 아, 영상을 잠시 담아봐야겠다 하고 이렇게 영상을 담고 있답니다. <laughs> 멋있죠? 정말 화려하고 예뻐요. 저기 돌산대교? <laughs> 돌산대교 같죠? 여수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? 여기가 어디인지. <laughs> 저기 해상 케이블카도 왔다 갔다. 보고만 있어도 너무 좋네요. 유람선도 저렇게 큰 유람선도 있고 좀 작은 아이도 있고 무슨 요트 같은 아이도 있고 보고 서 있어도 시간 가는 줄을 모른답니다. 바람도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. 낮에는 정말 덥고 힘들었는데 이렇게 딱 좋네요. 시원하고 정말 예쁘죠? 지나가는 분들이 있어서 사진도 이렇게 <laughs> 끊긴답니다. <laughs> 여기 가만히 서서 이렇게 구경만 하고 있어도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여수밤바다 야경을 구경 한번 해보세요. 지금 시간이 그렇게 늦은 시간은 아니에요. 이렇게 잠시 <laughs> 여수밤바다 야경을 구경 한번 해보세요. 더위가 기승을 부리죠? 더위에 정말 건강들 잘 챙기세요. 저도 마찬가지고요. <laughs> 정말 너무 더워요. 조심들 하시고 항상 드리는 말씀, 건강이 최우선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모두님들 늘 건강 잘 챙기세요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